자, 이거 스키점프 50점 제가 가장 먼저 쌓겠습니다, 이번 판에는. 아니, 뭐야! 아니, 왜 이런. 아. 오케이. 일단 11점. 으짜. 제발, 제발, 일어나, 일어나, 이 개새끼야, 일어나라고. 진짜. 야, 제발, 제발 나랑 문대지 마. 제발. 뭐야. 제발 나랑 문대지 마, 제발. 제발 문대지 마, 나랑. 아, 이거 안 돼. 제발 입구 컷. 감사합니다. 나까진 돼. 나까진 된다고 하네요. 어짜. 제발. 아, 비켜, 제발. 아, 문대지 말라고, 진짜, 제발, 나랑. 제발! 그렇지! 1등! 예! 아.